명품 인맥 때문입니다.
먼저 이혜영 씨 하면요, 늘 유쾌하고 밝은 분이잖아요. 그래서 주위에 친구분들이 그렇게 많다고 하는데 저는 친구 아니라는 거.
저도 친구가 많아요, 프렌드.
어, 저기요. 대개 친구분들이 그냥 커피면 이혜영 씨의 친구는 탑이에요.
네. 대체 얼마나 인맥이 좋길래 제 친구들을 무시하시나요? 네?
<laughs>
아, 일단은 이 사진은 이목 집중해주세요. 가려진 사람들의 얼굴이 하나하나 공개될 때마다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
네.
어?
고소영 씨.
오!
아, 고소영 씨, 장동건 씨의
오.
오!
부인. 어, 급이 다르네.
자, 다음 좌측에 있는 분을 공개하면 아, 이정재 씨입니다.
오!
어, 이정재.
어머나, 야, 이정재 씨와도 절친이에요? 어, 저 어깨 두른 손이 어색하지 않아요. 지금 한두 번 한 게 아니에요, 저런 스킨십.
그러니까.
예?
와,
장, 어, 정우성!
한류스타 정우성 씨?
대박이다, 대박.
오.
대박.
야,
이야.
대박.
완전히. 요즘은 뭐 인맥이 곧 자산이잖아요. 명품 품절녀가 맞습니다.
삼 개월 후에. 자, 마지막으로 이혜영 씨가 명품 품절녀인 이유는요, 바로 명품 씨이오이기 때문입니다.
이혜영 씨가 이천이 년에 온라인 패션 브랜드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당시 그 매출 사백억 이상을 돌파할 정도로 연예계 대표 쇼핑몰 성공 스타 아니겠습니까?
어, 아무래도 이혜영 씨의 탁월한 패션 센스와 또 똑부러지는 야무진 성격 때문에 명품 씨이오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이혜영 씨 예비 남편분 정말 봉 잡으셨어요.
게다가 또 마음까지 고와요. 최근엔 사업에서 손을 떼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분 이 퍼센트인 약 십억 원을 사회 기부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이야, 이거 알면 알수록 너무 완벽한 분이세요.
와. 아, 그쵸. 자, 여기서 보너스입니다. 이혜영 씨를 잇는 명품 씨이오, 예비 품절녀가 또 있대요.